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휴몬트 40 플러스 5 배낭입니다. 40 플러스 5 배낭 크루즈입니다. 배낭 이름은 크루즈고 이렇게 휴먼트라고 되어 있고 태그는 이렇게 달려 있는데 태그 가격은 얼마냐 하면은 18만 9천원으로 나오고 있고, 배낭은 요 중국에서 만들었고 배낭은 국내 배낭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믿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까지 다 보이시죠? 이렇게 되어 있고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다 하는 게 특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자, 제일 많이 보시는 부분이 등판을 제일 많이 보시는데 등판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땀이 채이지 않도록 이렇게, 자, 이렇게 보면 땀이 채이지 않도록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고, 여기 판에 철판이 들어가 있어서 배낭 모양이 잡히도록 되어 있고 카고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카고백이란 말은 헤드 부분을 들치는 형태를 카고백이라는데, 이렇게 들쳤을 때 우리가 이 더블 백 맨치로 이렇게 배낭 이 안에 짐이 들어가는 그런 형태인데 40 플러스 5로 되어 있죠. 여기 보면 40 플러스 5, 휴몬트 40 플러스 5, 크루즈 40 플러스 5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넣는 방법은 위에서부터 이렇게 넣는 방법인데, 수납 공간이 여기에 주 수납 공간은 이 부분이 됩니다. 이 부분이 되고 부수납 공간이 요 중간에 요 또 있습니다. 여기에 부수납 공간이 또 있고, 여기는 이중으로 할 수 있도록 또 되어 있습니다. 배낭이 한 번에 다 끝까지 쓸 수도 있고 중간을 열어서 밑에를 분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수납을 용이하게 또 만들어 놨다 하는 거죠. 자, 보시면은 하단 부분에 여기를 당겨서 묶으면은 공간이 두 개로 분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만 분리해서 만들 수 있고, 밑에 얘는 또 따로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네. 요까지 한 칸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한 칸이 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레인 커버가 여기에 또 들어있는 상태죠. 레인 커버는 항상 바닥면에 들어있는 상태인데, 이 레인 커버도 여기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몰라서 못 쓰시는 분도 상당히 많다 하는 거죠. 이렇게 레인 커버가 들어있습니다. 레인 커버 같이 들어있는 상태고, 수납은 주 수납은 여기고, 카고백 40 플러스 5 같으면은 이 거의 45리터가 들어간다고 보면 되는데, 배낭을 맸을 때는 이 등판이 등에 딱 달라붙어야 무게감을 많이 줄여줄 수가 있다 하는 거죠. 뒤로 넘어가는 배낭이 있으면 이제 무게감을 배로 느끼는, 10kg를 내가 미었을 때 12kg, 13kg를 느끼는데, 딱 등판에 붙어주면은 내가 10kg를 밀면 10kg의 무게만 직접 느끼면 된다 하는 거니까, 등판과 배낭은 내 몸에 잘 적응이 돼야 된다 하는, 딱 붙어줘야 된다 하는 거지, 모양만 배낭이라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메고 다녔을 때 아주 편리하게 스틱도 이렇게 달 수도 있고, 옆에도 물병 꽂이가 있고, 또 여기는 허리 부분에는 또 이렇게 포켓이 또 되어 있습니다. 허리 밴드 부분에, 허리 보면 밴드에는 여기에 포켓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또 이거 보여드리면은 이 부분에 포켓이 되어 있죠. 여기에 간단한 소지품을 열 수 있도록 포켓이 양쪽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양쪽 포켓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그나마 뭐 편리하게 되어 있다 하는 거와, 택 가격이 지금 17만, 아까 얼마나 썼나? 18만 9천원 택 가격인데, 실판매 가격은 휴몬트사나 인터넷에 10만 6천원 나오는데 저희는 요걸 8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를 원하시는 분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은 휴몬트 40 플러스 5리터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찬스를 잡으리라 믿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하시면은 좀 더 많은 플러스를 받으리라 믿고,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배낭이 편안한 등산 배낭 40 플러스 5, 휴몬트 40 플러스 5 크루즈, 요 등산 배낭을 저렴하게 구매해서 편안한 산행을 즐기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입니다. 이상입니다.